何？
비유를 하자면 이런 상황이에요. 아파트 앞에 짜장면집이 있는데 엄청 커요. 그 짜장면집이 뭐 건물이 4층 건물인데 3층까지 짜장면집이 있어요. 되게 장사가 잘 되고 있었는데 그 아파트가 재건축에 들어갔어요. 짜장면집 장사가 안 되겠죠. 재건축하는 동안에 거기 이제 계신 뭐 공사 인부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인근 뭐 빌라 아니면 주택가 이쪽에서 뭐 이렇게 좀 들어올 수는 있겠지만 투자를 해놓은 것에 비해서는 매출이 그만큼 발생하지 않으니까 이제 리스크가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동네에 이제 주변에 있었던 쌀국수집 하나가 장사가 엄청 잘 되는 거야. 그래서 야, 이거 중국집인데 이거 쌀국수 팔아도 되겠어? 근데 저 집도 원래는 중국집이었다는 거지. 그리고 적당히 좀 유행 타다가 끝날 줄 알았는데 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쌀국수를 팔기 시작합니다. 쌀국수를 아무리 끓여도 고기 육수 맛이 안 나. 옆에 집은 그 되게 오랫동안 베트남에서 살다가 오신 분이 하는 거니까 아무래도 이제 더 퀄리티가 높았던 거죠. 그 맛을 내려고 하는데 안 나. 동네 주민분들한테 그렇게 호응을 못 받고 있었다. 근데 어떻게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쌀국수가 이제 거의 완성이 됐습니다. 이걸 이제 팔아야겠다. 이제 그러고 있는데 그 식약처에서 전화가 왔어요. 이 쌀국수 팔지 마라. <laughs> 수준이 떨어져서 안 되겠다. <laughs> 그래가지고 야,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 지금 간신히 이걸 하려고 미국이 그 왜 저기 중국한테 HBM 팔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거 비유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나마 그거 팔고 있었던 그것도 지금 못 팔게 됐다. 아예 안 되겠다. 그냥 쌀국수를 좀 제대로 만들어서 내년 초쯤 팔아야겠다. 이제 요렇게 발표를 하니까 동네 주민들이 거기 안 가! 그러고 이제 옆에 이제 베트남 쌀국수 집으로 다 몰렸다는 얘기지. 우리 직원들이 하나둘 그만둬가지고 어디 간다 봤더니 그 쌀국수 집에 가가지고 일하고 있어. <laughs> 이런 상황이입니다. 현재 상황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회사가 힘들어서 중국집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직원도 많이 줄였고 2층, 3층은 장사도 안 하고 1층에서 그냥 볶음밥이랑 쌀국수 그냥 조금 팔고 있었는데 재건축이 끝나가고 있다는 거지. 우리가 기술력도 가지고 있고 직원도 많고 건물도 크고 아무래도 장사를 하게 되면 더 크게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이제 충분히 저렴하다. 그런 차원으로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어제 인스타에다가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종가가 좀 의미가 있다고 그랬어요. 요 얘기가 좀 중요한 얘기니까 좀 짚고 넘어갈게요. 저희 트레이딩하는 기관의 수급 추적에 대한 아이디어입니다. 주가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 아닙니까? 이 진폭이 짧게는 한 2년에서 5년 사이가 되는데 긴 거 같은 경우에는 막 10년씩도 움직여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사서 여기까지 끌고 올라가는 게 제일 좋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거를 돌이켜보면은 외인이 여기서부터 매수를 시작했겠죠? 이제 어제 외인이 뭐 한 500억을 샀다. 뭐 그 지난주에는 뭐 1000억을 샀다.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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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이렇게 잡혀요. 여기 시점에서 보기에 야, 외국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샀는데 앞으로도 더 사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건 틀렸다는 거예요. 지금 외국인의 평균 단가 얼마예요? 여기에요. 지금 플러스예요. 이러다 보니 외국인의 장점, 이걸 분석하는 분석 능력, 자금력, 집행 능력 뭐 이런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외국인을 따라갈 수가 없죠. 말이 외국인이지 외국계 증권사예요. 그러니까 증권사에서 하는 것이니까 이제 우리가 그거에 미칠 수가 없죠. 근데 우리의 장점은 뭐다? 치고 빠지기, 빨리 사서 빨리 나오고, 빨리 사서 빨리 나오고 이렇게 할 수가 있죠. 근데 얘들은 그렇게 못해. 한번 사면은 막 몇백억, 몇천억, 심지어 뭐 조단위로 샀다 팔았다 이렇게 반복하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이들이 매수하는 자리에서 가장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시점은 어딥니까? 여기잖아요. 여기서 매수를 들어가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의 장점은 뭐라 그랬어? 들어갔다가 아닌가벼 그러면 얼른 나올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요. 여기서 만약에 내가 1,000만 원 샀어. 근데 여기서 한 5% 깠어. 그래서 여기서 내가 손절 처리를 한다. 그러면 50만 원 깐 거잖아요. 100만 원이면 5만 원밖에 안 되는 거고 얼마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얘들은 막 수백억 수십억씩 손실을 보니까 이거 여기서 손절 나기가 쉽지가 않다고. 이러려면 여기서 매수를 하려면 지금 시점에서 요렇게 보고서 외국인이 그동안 많이 샀네, 그렇게 대부분 하시겠지만 내가 만약에 시점상 여기에서 지금 보고서 오늘이 여기요. 그렇다면은 현재 지금 차트가 어떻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겠지. 요렇게. 내가 오늘 여기서 보고 있는 시점에서 지난 한 2주, 3주 정도의 흐름은 어떻게 생겼어요? 여기는 어떻게 생겼어? 외국인이 매도하고 있겠지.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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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매도하다가 매수하는 첫 번째 요날 오늘부터 사주나? 이렇게 봐야 된다는 겁니다. 31일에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있어요. 실적 발표를 하면은 폭망했겠지. 3분기 뭐 개판 쳤다. 4분기도 어렵다. 이렇게 나오겠지. 근데 그걸 누가 몰라? 전국의 모든 사람이 알아. 전 세계 모든 사람이 알아. 모두가 아는 악재는 악재가 아니요. 모두가 아는 호재는 호재가 아니지요. 그래서 악재가 가장 예상됐었던 부분에서 가장 표면 위로 올라오는 바로 그 시점이 악재의 끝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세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얘들이 매수를 시작하고 있다라고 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제 종가 58,100원이라는 가격은 의미가 있다. 여기다 선 그려놓고 보시라고. 그래서 이제 어제 인스타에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지금은 여전히 하락 추세가 끝나지도 않았어요. 이제 뭐 갓 넘어왔다. 이제는 횡보로 좀 전환이 돼서 요렇게 매수가 좀 들어오는 그런 형태가 좀 이어지다가 올라가고, 거기에다가 지금 이제 트럼프가 그 TSMC에 대해서 우리의 기술을 훔쳤다. 2차 전지 같은 경우도 트럼프가 집권을 한다고 해도 큰 타격이 있지는 않을 거다. 왜냐면 지금 주가가 너무 많이 밀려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오히려 반도체 쪽에서는 그동안 바이든 정부에서 그렇게 썩 우리한테 호의적이지가 않았죠. 일본이랑 한국이랑 우리랑 셋이서 기술을 좀 공유하고, 그리고 뭐 우리한테 요구한 건 뭐였어요? 삼성전자 보조금 줄 테니까 공장 짓고 수율 공개해라. 기술도 조금 넘겨줘라. 뭐 이런 요구였었죠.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했는데, 미국 내에서 반도체로 돈을 버는 것은 미국 내에서 재투자해라. 뭐 이런 <laughs> 조건을 내세우니까 아, 알았어요. 생각해볼게요. 하는 척만 조금 할게요. 그냥 그러고 말았었는데, 만약에 트럼프가 관세에 대해서 관세가 충분하지 않다. 더 받아야겠다. 대만은 기술 다 내놔라. 이런 식으로 TSMC를 압박한다. 그러면 우리도 뭐 영향이 없지는 않겠지만 그 사이에서 일부 좀 틈새를 좀 노릴 수 있는 그런 시장도 개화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다면 사실 트럼프나 누가 돼야지 반도체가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쳐서 생각할 필요는 굳이 없다 정도로 예상됩니다.
찬바람 속에 눈이 와요. 눈이 와요. 내 작은 별이야, 내 작은 별이야. 너의 눈빛 반짝반짝 약속해줘.